해원 언니 해외야? 아, 나 워크돌 빈집 털러 왔다. 내 누군지 아니? 나 20대 리즈, 20대 기치, 아이브 리즈다. 마! 나 오늘 범죄도시 4 시사회 알바하러 왔다.
범죄도시 봤어요?
범죄도시 유튜브로 봤습니다.
실제로?
아니, 아니야.
인상 깊게 본 거 성대모사 한번 해주세요.
아, 있어요. 아, 혼자야. 나 싱글이야.
별론데.
그러면 업무 선배님 나와주세요.
어이 리즈 씨, 내가 아직도 선배로 보여?
<laughs> 뭐 AI인 줄 알아?
너 납치된 거야.
나 납치 당할래. <laughs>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영화가 이제 만들어지고 행사와 전반된 모든 거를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배우님들을 많이 뵀었겠네요.
네, 많이 봤죠.
오.
저는 아이돌을 본 적이 거의 없어서.
저 알고 계셨어요?
지지난주에 알았습니다.
네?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제가 사실 아이돌 노래를 잘 몰라서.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르세라핌 노래는 좀 듣는데.
네. 저는 알바 그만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배우님들 만나러 가는데 혹시 조심해야 될 게 있나요?
재촉을 드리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제가 재촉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럼요. timetable이 다 정해져 있어서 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제일 중요해가지고.
아. 네. 떨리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범죄도시 4에서 감독님을 맡으신 허명행 감독님이시고요.
감독님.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범죄도시 4에서 백창기 역할을 맡으신 김무열 배우님이시고요.
안녕하세요.
장동철 역할을 맡으신 이동휘 배우님이시고.
반갑습니다.
네, 장희수 역할을 맡으신 박지환 배우님이십니다.
네, 범죄도시 4 더 흥행을 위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선 무열 배우님께서는 그 이미지로 봤을 때는
예. 말씀하세요. <laughs> 괜찮습니다.
되게 늑대상이셔가지고 약간 무서움에 떨고 있었는데 살갑게 반가주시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어. 아, 예, 예. 오해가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동휘 선배님은 핑계고에서 너무 많이 뵈가지고 내적 친밀감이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최선을 다해서 웃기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제이환 선생님.
네.
제이환,
제이환?
네, 제이환입니다.
전 선배, 아이돌로서는 선배잖아요.
그렇죠. 형이 아이돌 후배잖아요.
네, 누군지 아니?
아, 네. 아이돌계를 어지럽혀서 죄송합니다.
아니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갑자기? 커피 좀 마시자.
리즈님이 입장에서 범죄도시를 봐본 적이 없대요. 한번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그럼 카메라를 꺼주실래요?
나도 마치 배우가 된 것 같은 느낌인데? 턱이 있어서 다리 조심하십시오. 네, 조심히 오세요. 턱 있습니다.
덕분에 안전하게 잘 도착하고 있습니다. 예.
되게 신기하신. 그리고 너무 제 선배님들이세요.
소 선배, 소, 중 선배.
<laughs> 네. 자, 네, 여러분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일일 아르바이트생으로 <laughs> 깜짝 등장한 아이브 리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우, 박수! 한 분씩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할까요?
장희수 역할을 맡은 박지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창역의 김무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동철 역할 맡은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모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방금 잘했나요?
너무 잘하셨어요. 지금 가는 데는 인원이 2배 정도 많아서.
오, 진짜요?
네.
우와, 이렇게나 많으세요? 네. 네, 오늘 영화 많이 기대되시나요? <laughs> 배우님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무열, 박지환, 이동휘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제가 늘 좋아하는 저의 페리카나 같은, 아니 페리소나 같은 네, 배우들입니다. 열심히 찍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우 세 분 인터뷰 촬영하는 장소이고요. 배우님들 오시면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게임하면서 인터뷰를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긴장하신 것 같아서, 물론 제가 긴장했지만 저희 신곡 짧게나마 준비했습니다.
오!
해야라는 곡인데요. HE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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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입에 널 삼킬 때야 탐이 탐이 나.
와.
와.
어떻습니까?
중독성 있는데요.
<laughs>
HEYA HEYA HEYA.
그쵸?
저도 아이돌 데뷔했지만
역시 선배님.
선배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오! 질문입니다. 장동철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인가요?
아이 같은 나쁜 놈입니다.
우리 세 편명 오면 마석도 이길 수 있다.
절대 못 이기죠. <laughs> 이렇게 쌓아도 되나요? 파묘처럼? 아, 진짜.
오! 와, 너무 잘하시는데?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악역과 선역 모두 찰떡같이 연기하는 이동휘 배우님, 악역 연기와 선역 연기의 차이점이 있다면?
악역을 맡으면 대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욕만 있는 대본도 있었거든요.
그럼 혹시 삐 처리 가능하신데 욕 한번 시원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이걸 해도 되나?
아이씨.
배우님들 그 이제 포토를 쓰셔야 되잖아요.
네네네.
이제 보시니까 하트 이런 거밖에 하시는데 이런 거밖에 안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포즈를 몇 개 알려드릴까 합니다.
너무 좋죠.
아, 네.
너무 좋죠.
고양이 포즈는 두 가지가 있는데 1 고양이 포즈.
네.
근데 이제 뭔가 정장 입으셔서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네, 이거 있어요. 맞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네.
귀엽잖아요.
귀엽게, 네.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요?
귀엽게.
귀엽게 하려면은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귀엽고 싶다. 벌컥도 있고.
아,
더 애교스럽게.
네. 하여간 전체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범죄도시 팀이 왜 술을 먹고 올라갔지? 라고 오해하실 수 있어요.
우와, 여기 뭐야?
지금 여기서 이제 기자간담회를 할 거라서 이쪽으로 다. 리즈님 지금 테이블 2개랑 의자 5개.
테이블 2개. 5개 맞아요.
네, 일단 저희가 이걸 다 날라야 되고 물도 세팅해야 되고 의자도 세팅해야 되고 저희가 이걸 다 날라야 돼요.
네? 이제야 진짜 워크구나. 아. 네, 저 힘 셉니다. 핫둘.
네.
들어갈게요.
네.
와, 이거 들 수 있어요?
올라갈게요. 네, 천천히 올라. 들어야 돼요.
아!
아! 의자 하나씩 놓을게요. 네.
안쪽으로.
맨 앞쪽으로. 네.
아래로. 우와.
다시 저쪽으로 갈까요? 원래 시간이 뜨면 잠깐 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기나 하시죠.
선생님 인생 영화는 뭐예요?
3개 있는데요.
3개나 있어요?
그럼요. 범죄도시 1, 범죄도시 2, 범죄도시 3.
아, 뭐야. 진짜 설마. 에이, 거짓말 치지 마요.
어떤 영화를 좋아하시는지.
요즘은 사실 드라마 많이 보긴 해서. 눈물의 여왕 보세요.
네, 보고 있죠.
어떠세요? 우셨어요?
맨날 볼 때마다 흘립니다. 김지원 배우가 쓰러질 때.
저 본명 김지원이에요.
분명히 리즈신 줄 알았어요.
응?
미국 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유. 사실 워크돌 나온다고 해서 제가 제일 웃긴 선배일 줄 알았는데 임기응변이 되게 좋고 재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인 포스터 배우분들한테 받을 건데요.
홍보, 홍보.
저희 그 홍보용으로 사인 포스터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출동!
네, 드리면
출동.
가르쳐준 거 다 했어요.
올려드릴게요.
정말요? 어떤 거 하셨어요?
네, 알려주신 거 다 했습니다.
와, 너무 감사해요. 와, 멋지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저 포토월 하실 때 스토리에 올라갈 영상을 제가 촬영하는 게 마지막 임무예요.
끝나신 거예요, 그럼 오늘 일정?
끝까지 이렇게 또 책임감 있게 워크돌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걸 보니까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오랜만이에요.
아이브 만세!
아, <laughs> 만세.
네, 여기 앉아주시면 되고요.
네.
곧 있으면 이제 포토월 행사를 시작하는데 배우분들이 쭉 올라오실 거예요.
네.
SNS에 공유를 하기 위해서 촬영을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나 긴장돼.
범죄 액션 영화 범죄도시 4 진행을 맡은 저는 하지영입니다.
네, 요 정도 구도는 괜찮을 것 같고 살짝, 네, 요 정도면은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범죄도시 4의 무대로 오르셨습니다. 자, 먼저 범죄도시
여기 손 들어요, 손을 들어.
손 들어요?
4입니다.
손을 들어.
많은 관객들의
안녕.
여기 다 손을 들어, 손 들어.
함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안녕.
빨리.
<laughs> 와, 나 인사 받았어.
먼저 홍해영 감독님부터 4월 24일 개봉을 먼저 지금 많이 네,
와.
배운 거 해줘! 배운 거 해줘!
지금 뭐 체리 계속 엄청나면서 지금 이동휘 씨가 주역이었습니다.
와. 해주신다, 해주셔. 와.
여러분 고맙습니다. 범죄도시 4의 형사팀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버 수사팀의 한지수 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예쁘신데요?
만큼 처음으로. 자, 그러면 우리 형사팀의
눈물의 여왕 팬이라고 하고.
아,
더욱 업그레이드된 광수대 케미를 이 멋진 미소, 조세호 씨가 범죄도시 4에 도착하셨는데 오늘 진짜 덕질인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약간의 용량과 배터리를 아껴야 돼요. 저희 쪽 볼 때 찍어주시면 돼요.
배우 노정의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 노래 좀 진짜 좋았어요.
어서 오세요.
아, 진짜요? 놓치지 않고 찍어볼까요?
무엇보다도 글로벌 1위였죠.
우와.
황야에서 황야의 미녀로 멋진 형사룩을 준비해 주셨네요.
와, 진짜 예쁘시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멋집니다. 멋진 포토타임. 여러분, 눈물의 여왕에서 정말 감칠맛 나는 빌런 연기.
눈물의 여왕 팀이 오늘 많이 오셨네요.
케이팝의 얼굴이죠. 세븐틴의 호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호 씨였습니다.
여기도 오른쪽도.
퇴장하시겠습니다. 다음 이어서 소개할 분들, 이분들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이준혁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축제의 이분들이 보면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
이분은 포토월의 아이콘이죠. 레드카펫의 아이콘 배우 이제훈 씨가
저 배우분들 본 적이
이승기 씨를
아, 진짜요?
없는데 모든 배우분들을 뵈고 있어요, 지금.
모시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최강으로 하겠습니다. 자, 모습을 드러낸 배우 차은우 씨입니다.
와.
얼굴 천재를 뛰어넘어 원더풀로 스스로도 홍보이사라는 남자 배우 차은우 씨에서 권상일 역할로 함께해 주신 이태훈 씨.
다리 떨지 마요. 왜 이렇게 다 티나, 투명해, 사람이.
자, 왼쪽부터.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2024년 정말 총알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생기신 분들 나올 때마다 확대하시고, 소리 지르고, 다리 떠시고.
오늘 함께 이동하실 때 안전에 유의.
업무 만족도 너무 높습니다.
저 가도 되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이게 용돈이야. 오! 오, 꽤 많은데요? 하나, 둘, 셋, 넷. 6만 원이에요.
오늘 시급 10,000원인데 6시간 일해서 6만 원인 거예요.
오, 솔직히 좀 괜찮은데? 연예인들도 엄청 많이 보고 시급은 시급대로 주고? 저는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의 업무 만족도 몇 점?
오늘의 업무 만족도는 4점입니다. 아니, 4.5점. 근데 왜 0.5점 깎았냐? 내 자신에 대한 아쉬움. 이 워크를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조금 아쉬움.
기억 남는 배우님 있어요?
노정의 배우님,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데 그렇게 실물로 본 건 처음이었고 눈물의 여왕 배우님들이 오늘 너무 많이 나오신 거예요. 전 눈물의 여왕을 보는 줄 알았어요. 여기서 눈물을 흘릴 뻔했어. 오늘 집 가서 이제 12화를 봐야 돼요. 아까 이러고 12화를 보면서 눈물을 한번 흘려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범죄도시 2의 손석구 배우님 명대사를 한번 해볼게요. 너 오늘 나한테 입덕한 거야. 어때요? 좀 멋있죠?
자리 비운 회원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아, 진짜 고생 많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심으로. 다음에 같이 해요. 우리 같이 해요.